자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게임은 여러분들 체력도 올릴 수 있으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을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. 그럼 첫 번째 게임은 여러분들 집에 있는 리코더나 단소 아니면 다른 긴 막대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균형을 한번 잡는 게임인데, 균형을 잘 못 잡는 친구들도 있겠죠. 자, 균형을 못 잡는 친구들은 이 균형 잡는 걸 먼저 연습을 하고, 균형이 좀 잘 잡힌다 싶으면 선생님처럼 앉았다가 일어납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자, 선생님은 세 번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팁이라면 작대기 길이가 길면 길수록 좀 더 쉬워집니다. 그 말은 반대로 짧으면 짧을수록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겠죠. 그래서 처음에는 긴 막대기를 이용해서 하고 그 다음부터 잘 되면 길이를 좀 더 낮추어서 게임을 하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